네, 안녕하십니까, 오도도입니다. 저는 현재 사과밭에 와 있습니다. 포도밭 순정리를 마치고 사과밭으로 바로 왔습니다. 현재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. 31도, 2도 정도 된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. 더 더운 것 같아요. 막 후덥지근합니다. 습도가 너무 높아 가지고 더 후덥지근한 것 같아요. 오전에는 이제 햇빛도 안 쬐고 그냥 덥기만 덥고 정말 말 그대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. 네, 너무 더워 가지고. 네, 햇빛이 있으니까 그냥 차라리 마르는 게 낫지. <laughs> 예, 이거 그거나 완전 꿉꿉하게 그렇습니다. 오전에는. 네. 자, 사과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부사 고랑과 시나노 골드 고랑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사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시나노 골드입니다. 시나노 골드 잘 안 보이나? 예, 시나노 골드입니다. 이렇게 배처럼 요 표면이 이렇게 돼 있죠. 네. 요게 표면이 약해, 이제 얇아 가지고 탄저에 좀 약합니다. 탄저에 약하고 잎에, 요즘 잎에 바로 균들이 생겨 가지고 점무늬병인가, 예, 그게 계속 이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방제할 때가 됐습니다. 방제할 때가 됐는데 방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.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니까요. 그죠? 전체 전국적으로 다 그럴 겁니다. 비가 오락가락 꿉꿉하이. 예. 방제하려면 오후에 비 오고 뭐 다 씻겨버리니까 할 필요성이 없는 거죠, 결국에는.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최대한 안 오는 날 잡아 가지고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방제 시기를 놓치면 안 됩니다. 요거는 부사, 예, 부사가 조금 더 작아요. 예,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부사는 이제 한 11월, 예, 그때쯤 이제 딸 거고요. 이제 골드 같은 경우는 9월달, 예, 10월달 그렇게 조금 더 일찍 딸 겁니다. 아, 벌써 사과가 나오고 있죠. 예, 썸머킹이라는 제품, 아니 사과 벌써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제 앞에 보이는 게 갑자기 여기 보여가지고 제가 아는 것까지만, 예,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사과 요게 나무가요. 제가 앉아서 요 나무가 제 손을 잘 보십시오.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요렇게 포크 모양으로, 요렇게 포크 모양으로 해서 촉, 촉, 촉 해서 요렇게 자랍니다. 요게 다축형.
예, 다축형 수형이라고 하죠. 2축형, 3축형 말 그대로입니다. 두 개가 있으면, 예, Y자 두 개가 딱 있으면 2축형이고, 세 개가 딱 수형을 이렇게 잡으면 3축형이고, 그러면 4축형, 그러니까 5축형 뭐 다축형이라고 하죠. 예. 저희 앞 과수원에는 수형을 저희는 이제 포크 모양으로 잡았잖아요. 앞 과수원에는 어떻게 잡냐면 손만 보십시오. 사과를 보는 게 아니고 요렇게 해서 기역자로 요렇게 쭉 포도처럼요. 포도 기역자 유인하는 것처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쫙 해서 위로 촉 촉 촉 촉 촉 이렇게, 예, 많이 다축으로 해가지고 이제 나무 가지를 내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또 주 가지에서 다축으로 내서 부축으로 나와서 그 다음에 결과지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그걸 왜 수형을 그렇게 잡냐 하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지가 않습니다. 더 이상. 예. 높이, 저 나무는 더 높잖아요. 옆에 부사, 요게 한 7년 정도 된 부사입니다. 부사 나무인데 저 위에 저렇게 높이 이제 작업을, 이제 사과가 달리고 하면 높이 이제 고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뭐 잎 제거나, 예, 적과나 모든 일들을 이제 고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높은 사다리를 펴 가지고 일일이 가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런 것보다는 요게 다축형으로 하면 올라가지도 않고 사람이 딱 서 있는 부분에 사람이 서 있는 부분도 아닐 겁니다. 한 배 정도, 배꼽 정도, 어른 배꼽 정도에 전부 다 나무가 가지가 형성이 돼 가지고 열매가 달립니다. 사과 달립니다. 그러니까 작업이 엄청 쉬워지죠. 예. 그게 이탈리아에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. 저희도 이제 시나노 골드 요 나무를 가지고 수형을 그렇게 한번 잡아봅니다. 그 일반 사과 모든 과수원들은 일축형입니다. 일축형은 하나만 돼 있다는 거죠. 말 그대로 일축. 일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여기서 가지가 나고 부가지가 나고 그 다음에 부가지에서 다시 결과지가 나오면 거기에서 달리는 게 사과입니다. 네. 그렇게 이제 사과가 착과가 되는 거죠. 저희도 그냥 시범 삼아 이렇게 2축형, 3축형, 다축형 뭐 이렇게 지금 수형을 만들어 가지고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
일단은 해보고 있는 중에 있지만 뭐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뭐 장점만 있으면 전부 다 그걸로 바꾸죠. 왜 안 바꾸겠습니까? 근데 심겨져 있는 나무가 전부 다 일축형이기 때문에 그걸 또 다 베고 다시 또 하기란 조금 그렇잖아요. 맞죠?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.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뭐 맞는 말도 있고 <laughs> 아닌 것도 있겠지만은, 예, 초보다 보니까, 예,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제 알고 있는 것까지만 그냥 말씀드린 겁니다. 자, 저는 이제 사과밭에서 사과 한 바퀴 돌았습니다. 돌고 이제 나가서 채소밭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소밭, 고추하고 고구마, 예, 콩, 예, 상황이 어떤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